판토자는 카이카라 프랑스를 서브 미션으로 잡아내고 프랑스는 yeah, yeah, 가보렌트를 1라운드에 보내버립니다. Yeah. 가보렌트는 아순사우에게 환상적인 KO승을 거둡니다 아순사우는 스털링에게 판정승을 거두며 스털링은 패더급 매치에서 케이퍼를 잡아내며 자신의 강함을 증명합니다. 케이터는 스티븐스에게 승리했으며 스티븐슨은 멜렌데즈를 잡아내죠. 멜렌데즈는 손에 꼽는 명경기로 산체스를 잡아내고 승리를 거두었고 산체스는 캠프만을 잡아냈죠. 캠프만은 팔레스 레이테스에게 승리를 거두었고 레이테스는 마코트에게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마코트는 마이아를 잡아냈죠. 마이아는 당시 미들급 최강의 레슬러 차일 손에는 서브 미션으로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차일 손에는 쇼군을 굴려버렸고 천적 마치다를 이겼습니다. 마치다는 베이더를 이긴 적이 있으며, 베이더는 미트리온을 잡았습니다. 미트리온은 루이스를 침몰시켰으며, 루이스는 희대의 노잼 경기로 은간우에게 승리했죠. 그러면서 판토자가 은간우를 이기게 된 것입니다.